죽기 전에 꼭 가봐야 할 곳 탑 텐. 헐, 대박. 안 가면 진짜 후회할걸? 상상만 해도 설레지 않아? 자, 그럼 지금부터 버킷리스트에 쾅 박아 넣을 죽기 전에 꼭 가봐야 할 곳 탑 텐을 공개할게. 두근두근. 십 위 만리장성 중국. 지구에서 유일하게 우주에서도 볼 수 있는 건축물로 알려진 만리장성은 약 이만 천 킬로미터에 달하는 거대한 방어시설입니다. 중국의 역사를 상징하는 이 유적은 산과 계곡을 따라 이어져 있으며 특히 베이징 근교의 바달린 구간은 보존 상태가 좋아 관광객에게 인기 있습니다. 만리장성 위를 걸으며 탁 트인 자연과 장엄한 역사를 느껴보는 경험은 죽기 전에 꼭 해볼 만한 일입니다. 구 위 산토리니 그리스. 푸른 바다와 하얀 건물이 어우러진 산토리니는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섬 중 하나입니다. 오이아 마을에서 보는 석양은 세상에서 가장 로맨틱한 일몰로 불리며 하얀 골목길을 따라 걷다 보면 마치 동화 속에 들어온 듯한 기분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지중해의 음식과 와인을 즐기며 에게해를 바라보는 순간은 잊지 못할 여행의 하이라이트가 됩니다. 팔 위 몰디브. 인도양의 보석이라 불리는 몰디브는 하얀 모래사장과 에메랄드빛 바다가 끝없이 펼쳐진 휴양지입니다. 수상 빌라에서 하룻밤을 보내며 바다 위에서 맞는 일출과 별빛 가득한 밤하늘은 다른 어떤 곳에서도 느낄 수 없는 낭만을 선사합니다. 스노클링과 다이빙으로 형형색색의 산호초와 열대어를 만나면 마치 수중 천국에 온 듯한 기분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칠 위 사그라다 파밀리아 스페인 바르셀로나. 안토니 가우디의 걸작 사그라다 파밀리아 대성당은 백사십 년이 넘도록 아직도 건축 중인 독특한 성당입니다. 숲을 연상시키는 기둥과 스테인드 글라스 창문에서 들어오는 빛은 마치 다른 세계에 온 듯한 신비로운 느낌을 줍니다. 바르셀로나 전경을 한눈에 볼 수 있는 전망대도 놓치지 말아야 하며 가우디가 남긴 독창적인 건축미는 죽기 전에 꼭 봐야 할 예술 작품으로 꼽힙니다. 육 위 타지마할 인도. 사랑의 상징으로 불리는 타지마할은 무굴 제국의 샤 자한 황제가 사랑하는 왕비를 기리기 위해 세운 대리석 묘입니다. 하얀 대리석이 햇빛과 달빛에 따라 분홍색, 황금색으로 변하며 신비로운 분위기를 자아냅니다. 정원의 수로에 비친 타지마할의 반영은 마치 한 폭의 그림처럼 아름답고 특히 일출과 일몰 시간대에 방문하면 그 감동은 배가 됩니다. 오 위 오로라 빌리지 아이슬란드 노르웨이. 하늘 가득 춤추는 신비로운 빛, 오로라는 죽기 전 꼭 봐야 할 자연현상 중 하나입니다. 아이슬란드의 레이캬비크 근교 혹은 노르웨이 트롬쇠에서는 겨울철 밤하늘에 펼쳐지는 초록빛과 보랏빛 오로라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. 맑은 하늘, 도시 불빛이 없는 곳에서 보이는 오로라는 마치 하늘의 커튼이 흔들리는 듯한 장관을 연출합니다. 따뜻한 이글루형 호텔이나 온천에서 오로라를 보는 경험은 평생 잊지 못할 추억이 됩니다. 사 위 피라미드 앤드 스핑크스 이집트.
고대 이집트 문명의 상징인 기자의 피라미드와 스핑크스는 인류 역사상 가장 신비로운 건축물입니다. 쿠푸왕의 대피라미드, 카프레왕의 피라미드, 멘카우레왕의 피라미드가 나란히 서 있으며 거대한 사막 한가운데서 사천오백 년의 세월을 견뎌온 장엄한 모습은 경외심을 자아냅니다. 낙타를 타고 사막을 돌아보거나 석양 무렵 피라미드 뒤로 떨어지는 해를 바라보면 마치 시간 여행을 하는 듯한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. 삼 위 파리 에펠탑 and 세느강 프랑스. 세계에서 가장 낭만적인 도시 중 하나, 프랑스 파리의 상징은 단연 에펠탑입니다. 밤이 되면 황금빛 조명이 켜지고 매 정시마다 반짝이는 불빛 쇼가 펼쳐져 사랑과 낭만을 더해줍니다. 세느강 유람선을 타고 루브르 박물관, 노트르담 대성당, 오르세 미술관 등을 한눈에 감상하는 코스는 파리 여행의 하이라이트입니다. 죽기 전 한 번쯤 에펠탑 아래에서 와인과 바게트를 즐기며 파리의 밤을 느껴보길 추천합니다. 이 위 그랜드 캐니언 미국. 미국 애리조나주에 위치한 그랜드 캐니언은 자연이 만든 거대한 협곡으로 길이 약 사백사십육 킬로미터, 깊이 최대 천팔백 미터에 달합니다. 수백만 년 동안 콜로라도 강이 깎아낸 지형으로 붉은색과 주황색의 바위층이 만들어내는 절경은 매 순간 색이 변하는 듯 아름답습니다. 여행객들은 하이킹, 헬리콥터 투어, 콜로라도 강 래프팅을 통해 웅장한 자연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. 일출과 일몰 시간대에는 하늘과 협곡이 붉게 물드는 장관을 볼 수 있어 죽기 전에 꼭 봐야 할 풍경으로 꼽힙니다. 일 위 마추픽추 페루. 안데스 산맥 해발 약 이천사백삼십 미터에 자리한 고대 잉카 문명의 유적지 마추픽추는 공중도시라고 불립니다. 천구백십일 년 탐험가 하이럼 빙엄에 의해 세상에 알려졌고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되어 있죠. 여행객들은 잉카 트레일을 따라 사 일 이상 트레킹을 하며 구름 속에 떠있는 듯한 이 신비로운 도시를 만날 수 있습니다. 특히 새벽에 태양문 인티 이푼쿠에서 바라보는 마추픽추의 전경은 평생 잊지 못할 장면으로 꼽힙니다. 어때? 다 가고 싶지? 심장이 막 쿵쾅거리지? 지금 당장 버킷리스트에 적고 티켓팅 박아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잊지 말고. 우리 또 만나.